타노스 두 번 갈긴 다음에 간수 말가니스 화염 빡 때리면서 주문 못쓰게 간수랑 말가니스만 줄이면 되거든? 오케이, 고소의 손 한 번 더. 야, 이것도 그냥 써버려. 아유, 화염, 화염의 역병도 그냥 다 써버렸는데 이거. 저 이거 날리고.
넌 죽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후!
내가 가르쳐줄.
야, 영혼흡수 나와라. 카드, 카드 털어버리게. 오, 펠고지 나이스. 아, 잠깐만. 아, 말가니스 줄였구나. 아, 이러면은 간수만 줄이면 됐었네? 응, 오케이. 잠깐만. 아, 이거, 씨, 쓸 게 없어. <laughs> 아이, 믿겼나봐. 아이, 지금 타잖아, 이거. 아, 이거 화염을 지금 써야 되나? 이거 오른쪽을 한번 믿어볼까요? 지금 지옥균열이 세 장이나 들어가 있거든?
서둘러야 해.
거의 반반이야. 야, 이러다가 진짜 간수 타는 건 아니겠지? <laughs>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와, 일코자이. 근데 뭐 쓴 게 있니? 없잖아, 그지? 야, 야, 균열 타라, 균열. 아, 제발. 아! 아, 씨부레. 아, 괜찮아. 그냥 강분 다 날리고. 헛! 그렇지. 아니, 근데 지옥균열 왜 안 나와요? 아니, 지옥균열 왜 하나도 안 나와, 이거. 아, 잠깐만. 야, 야, 뒤지겠다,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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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임프에다가, 오케이. 어, 야, 이거 잘 나왔다. 가자고. 가고. 다 줄여버리기. <laughs> 한 다음에, 야, 야, 빨리 나와봐.
누가 내 카드를 모두 훔친 거야? 서둘러야 해.
야, 이거 그냥 타노스나 하자. <laughs> 몇 장? 와, 네 장 됐어. 와, 방금 스물한 장이었는데. 음, 힐이죠. <laughs> 야, 나 이제 무적이거든? 아, 이거 네루비안이 하나가 타서, 오케이. 네루비안이 한 개 타서. 근데 이거 필드 비워주는 거 오히려 안 좋을 텐데. 오케이.
거칠애는 담아둬.
<laughs> 와! 우와! 우와! 무적됐어! 여기에다가 음, 말가니스. <laughs> 야, 면, 면역 말가니스 지렸다, 야.
정말 빛나는군요.
와! 하면서 에라이 타버려라 하면서 네루비안으로 처치기까지 견제 들어갑니다. 야, 안 돼! 아!
용서되진
괜찮아, 괜찮아. 요거, 요거 안 죽으면 되기 때문에. 아, 어? 뭐야? 와, 와, 드로우가 더 급하다?
카드가 모두 사라졌어요.
와, 이걸 보고도 안 가져가? 싸가지고 없구만, 이거. <laughs> 근데 뭐 있니? 아, 이걸로 한 번 더 가져가기. 와, 미쳤다. <laughs> 근- 근데 와, 테오타르 얘 지금 타노스 두 번 때렸는데 야, 이게 살아남네? <laughs> 나가 임마.
어둠으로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것도 지금 못 보죠? 탈진이라서. <laughs> 말, 말려 죽여, 말려 죽여. <laughs> 아, 개웃기네. 후후, 나 안 때려야지. <laughs> 아, 이거 죽여보지. 아, 한 번 더 소환하지. 아, 그대로 싹 다 뽑아오죠. 좋아.
카드가 누가 내 카드를 모두 훔친 거야?
<laughs> 타노스 두 번 갈긴 다음에 간수 말가니스 화형 빡 때리면서 주문 못 쓰게. 와. <laughs> 야, 해봐 임마. 와, 이거 <laughs> 잠깐만. 졸라 웃기네 이거. 여기서 혹시나 정리돼도 분란으로 한 번 더 간다. 이거 이번 게임에서죠? 아! 어, 어. 아, <laughs> 면역.
오늘의 승자는 너군.
아이, 깜짝이야. 아니, 아니, 뭐, 잡히는. <laughs>